아, 오늘 정말 맛있다. 아, 맛있다.
오늘도 날이 추워서 물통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. 따뜻한 물에 제가 만든 천연 사과 식초를 첨가하였습니다. 물통 밑을 스텐으로 바꾼 것은 참 잘한 것 같습니다. 양쪽에서 닭들이 물을 맛있게 먹습니다. 닭들에게 급여해야 할 사료양은 6리터 정도입니다. 밥그릇은 깨끗이 비워져 있네요. 닭들아, 밥 먹자. 족제비들이 저희 집에 키우는 닭들을 다 살육하는 바람에 제가 한참 동안 닭을 키우는데 애로를 느꼈습니다. 저희 집 닭장은 족제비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세 겹의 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대나무 밑에 한 망이 있고 대나무 그 다음에 대나무 위로 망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닭장을 지을 때 감안해야 될 게 환기와 햇볕이라고 생각합니다. 햇볕이 잘 들지 못하면 추운 겨울에 닭들이 너무 춥고요. 환기가 중요한 이유는 닭들은 호흡기를 잘 관리해 줘야 되기 때문입니다. 닭을 키운 지는 이제 5년밖에 안 돼서 아직도 모르는 게 많지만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. 닭들한테 중요한 이런 닭장 바닥이라든지 그리고 물통이라든지 그리고 닭 사료통 같은 것도 굉장히 닭을 키우는 데 중요합니다. 저희 집 닭장은 닭들이 걸어 다닐 때 어디 걸리는 것이 없도록 전부 이렇게 사료통 바닥도 이렇게 떠 있고 그리고 알통 밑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닭들이 지나다닐 수도 있게 해 놓았고 그리고 물통 밑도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. 닭을 키워보려고 도전하시는 분들은 닭장의 구조를 어떻게 해야 될지, 비록 좁은 공간이라도 닭들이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것을 보장할 수 있도록 닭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닭장 바닥에는 알 낳아놓은 게 없고요.